오, 오 깜짝이야. 뭐야. 오, 소닉 게임도 그 자체도 오랜만인데? 어, 세가. 오케이. 아, 뭐야. 늦었으니까 빨리 게임을 끄다고요? 싫어요. 아니, 영화 뭐라고 돼 있는지 모르겠네. 어허, 뭐 나중에 나중에 써라 써라 돼 있고. 아, 뭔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네. 런? 뭐가 런이야? 뛰어요? 뭘 뛰어? 나 지금 뛰지 못해. 뭐야 이거? 오! 아, 이거 그거구나. 소닉 게임. 잠깐만요.